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고3 9월 모의고사 31번을 가지고 한번 함께 풀어보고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31번 질문 들어온 것이 역시 빈칸 문제인데요. 오늘도 그동안 설명했던 방법과 함께 또 필요한 부분은 보충 설명을 덧붙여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이야기를 말하기 시작할 때 여기 접속사, 주어, 동사가 쭉 나오면 목적어까지 한꺼번에 쌤 해석하라고 했습니다. 됐죠? 주어, 동사, 너는 시작한다 이렇게 하지 말고 당신이 이야기를 말하기 시작할 때 이렇게 한꺼번에 접속사까지 목적어 한 다음에 건너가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기 시작할 때 that 이하를 묶어서 니은 처리하라고 했죠. 앞에 명사 나오고 있어서 당신이 여러 번 다시 반복해서 되풀이하는 이야기를 다시 말하기 시작할 때 당신이 되찾는 것은 기억력으로부터 되찾아오는 것은 여기 retrieve가 검색하다, 되찾아오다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retrieve 고3 단어니까 주의하고 what은 선생님이 것으로 해석하라고 했었죠. 것. 당신이 기억으로부터 되찾아오는 것은 이다, 지표이다. 여기 것은 선생님이 항상 단수 취급하라고 했으니까 기억력은 이다가 아닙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이렇게 지우면서 해서 끌어올리고, 그쵸? 기억으로부터 당신이 되찾아오는 것은 이다. 이렇게 지표이다. To 뒤에 명사가 오면 뭐뭐에 대한으로 해석하라고 했습니다. 이야기 그 자체에 대한 지표이다. 그 지표는 사물이어서 can be pp 수동태 나오고 있죠. 윤색된 것, 윤색될 수 있다. 이렇게 아름답게 꾸미다. 지난 시간에도 embellish가 나왔는데 아름답게 꾸미다, 윤색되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윤색될 수 있다. 다양한 방식으로 a variety of가 다양한이라는 숙어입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윤색될 수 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윤색된 것조차도 여기 even을 심지어 해도 되고요. 윤색된 것들조차도 표준화될 수 있다. 그죠? 수동태 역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be pp. 표준화 될 수 있다. 한 노인의 이야기는 자, 맨 처음 나온 명사에 선생님이 은는이가 찍으라고 했죠. 항상 무조건 맨 처음 나온 명사에 머뭇거리지 말고 은는이가 찍으면 한 노인의 이야기는 that은 앞에 명사 있으면 니은으로 치라고 했죠. 그가 수백 번 말했던 한 노인의 이야기는 이렇게. 그리고 여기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주어, 동사, 목적, 여기 목적은 없어요. 이야기 관계대명사부터 주어 동사 찾아서 묶고 끊으라고 했죠. 동사가 나오면 진짜 동사예요. 그래서 노인의 이야기가 주어가 되고 shows가 동사가 됐죠. 그래서 여기 지금 shows가 어법이 나오면 그 고3 시험에서 혹시 어법 나오면 여러분 방법 배워서 강의 도중에 선생님한테 배워서 어법도 맞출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시험에 그래서 나오는 자리예요. 거의 그 변형이 없다. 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알려줬듯이 little은 수능에서 핵심 단어입니다. 매번 수능에서 문제가 된다고 선생님 시간마다 지금 강조하고 있는데요. Hardly 함께 외워볼까요? Scarcely, rarely, barely, little, few, seldom. 소리내서 하시고요. 거의 뭐뭐 않다라고 1초에 해석을 치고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꼭 잊지 말아주세요. 수능에서 답이 나가는 중대한 단서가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거의 변형이 없다. 거의 변형을 보여주지 않는다. 그리고 어떠한 변형은 어떠한 변형이든지 이렇게 됐죠. 다시 that은 니은 처리하죠. 지금 선생님이 기왕 국어 하기 전에 어법도 문법까지 여기서 좀 익숙해지면 맞출 수 있을 테니까 선생님이 하면서 넘어가 볼게요. 여기 앞에 그 명사가 있고 앞쪽에 명사가 있고 뒤에 주어 동사만 있으면 문장 불완전해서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입니다. 그래서 시험에 which가 나와도 여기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what은 것으로 선생님이 해석하라고 했잖아요. 주어 동사가 있고 핵심이 what은 것으로 해석되고 문장이 what에 딸린 쪽 문장이 불완전하다고 했습니다. 문장이 불완전하다는 얘기가 혹시 이해가 안 되면 선생님 관계대명사나 분사 강의 기초 초반 부분 보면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설명 자세히 해놨으니까 그 부분 강의 들으면서 참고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주어나 목적어가 주어가 없거나 보어가 없거나 목적어가 없는 것을 선생님이 불완전하다는 개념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수 취급하니까 이 자리도 시험에 잘 나오는 자리입니다. 것은 문장 관계대명사절, 이렇게 문장 맨 앞에 관계대명사절 주어 동사가 오면 항상 전체를 단수 취급해라. 그래서 is가 왔고 그 다음에 사물이니까 여기 can be embellished 수동태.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서 그 윤색된 것들은 표준화된다. 여기도 수동태. 복수여서 여기 become에 s가 안 붙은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becomes에 s가 붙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그가 말했다. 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조심하고요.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절은 선생님이 묶어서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찾아서 묶어서 버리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맨 처음 나온 명사가 주어, 거기에 동사 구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동사 동사가 두 개 나오면 뒷동사가 진짜 동사이다. shows가 동사인데 스토리가 맨 처음 나온 명사가 단수이기 때문에 shows로 가야 돼서 시험 문제에 뭐 이런 자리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뭐 showing이라고 나오기도 하고요. 또는 show라고 나오기도 하고 또 to show라고 나오기도 하죠. 주어 동사 찾기는 항상 중대한 문제이니 방법을 잘 배워서 선생님처럼 처리해 보기 바랍니다. 거의 변형을 보여주지 않는다. 존재하는 어떤 변형이든지. 자, 여기 강조에 do가 나왔어요. 지금 여기 that은 뒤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격관계 대명사죠. 앞에 명사가 있으면 선생님이 앞에 명사 있고 뒤에 동사 나오면 주격관계 대명사라고 했고 동사가 있는데 do가 또 나왔으면 이것은 강조의 do라고 여기도 중요하다고 했어요. Variation이 단수이기 때문에 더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that은 묶어서 또 버리라고 했죠. 해석은 하되 무시해보라는 뜻이에요. 묶어서. 그러면 variation이 주어니까 역시 becomes에 s가 붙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단수 취급. 그래서 어떤 변형이든 존재하는 어떤 변형이든 이야기 자체의 일부가 된다. 그것의 기원과 기원에 관계없이 됐죠? 사람들은 세부 사항들을 추가한다. 그들의 이야기에. 여기 to 처리 잘하세요. 선생님 주로 to를 뭐뭐에, 뭐뭐에 대한, 뭐뭐, 뭐뭇을 위하여 주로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뭐뭐으로도 되고요. 그들의 이야기에 대한 세부 사항을 그들의 이야기에, 여기서 에 정도로 해야 국어가 가장 매끄럽습니다. 에 세부 사항을 동사 뒤를 추가한다. 여기 that을 좀 조심해야 되는데 국어 줄거리로 봤을 때 일어났을지도 일어났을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이야기로 하면 좀 내용이 안 맞아요. 그래서 이때는 이 that이 <clears throat> 그들 자신의 이야기는 있는 거고 그 이야기를 앞에 윤색한다고 했으니까 이 that은요. 지금 앞에 선행사가 details예요. 일어났을지도 모르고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는 세부 사항들을 추가한다. 이렇게. 자신들의 이야기 기본적인 뼈대는 있는 거고 그 이야기에 일어났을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는 세부 사항들을 추가한다. 그래서 이 that절은 선행사가 디테일이에요. 그래서 이때에도 목적격 우연히 여기는 지금 동사가 조동사이고 또 둘 다 선행사가 details, stories를 헷갈렸다 하더라도 복수여서 함정이 없는데 나중에 다른 문제에서는 시험 문제가 만약에 이 자리가 그 that이 나온다.
지금 여기서 that은 문제가 안 될 것 같고요. 동사가 만약에 여기 스토리가 3인칭 단수고 여기는 만약 복수였다. 그럼 이 may 자리가 어법에 문제가 될 수는 있습니다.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이에요. 줄거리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자신들의 이야기에 일어났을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세부 사항들을 추가한다. 이렇게 그들은 그 지표를 기억해내고 세부 사항을 재구성하고 있는 것이다. 됐죠? 여기 reconstructing이 재구성하다 이런 뜻이죠. 만약 어느 시점에 at some point, 학생들이 처리를 해석을 의외로 잘 못하는 것인데 수능에서 여러 번 이 at some point, 어느 시점에 어느 지점에 핵심 단어 중에 하나예요. 수능에서 크게 문제가 됐던 단어니까 조심해야겠습니다. 여기서는 안 중요해요. 어느 시점에 그들은 훌륭한 세부사항을 추가한다면 not 정말로 validity 타당성을 확신하지 못한 채. 자, 여기 좀 조심해야 되는데요. 지금 선생님이 독해 부분 가리키면서 컴마 컴마가 나오면 가로로 묶어서 끌어올려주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삭제하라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 지금 컴마 컴마가 이렇게 있고요. 또 주의해야 될 것이 지금 여기 좀 독해에서 좀 방법을 잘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가 접속사가 있잖아요. 접속사가 있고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으면 선생님이 일단 종속절 해석하면서 버릴 수 있어야 된다고 했고 컴마 컴마도 무시하고 버리잖아요. 그러면 얘가 주어가 돼요. 이해됐죠? 그래야만 이 telling을 처리할 수 있어요. 해석을. 그리고 내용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그러면 여기 어느 시점에 그들이 훌륭한 세부사항을 추가한다면 정말로 그것의 타당성을 확신하지 못한 채. 그리고 여기 상황은 지금 어떠냐면요. 정말로 일단 버리면 형용사가 왔잖아요. 컴마 형용사. 그쵸? 여기 분사구문이에요. 선생님이 분사 강의할 때 문장 뒤쪽에 ing가 오거나 문장 바로 직후에 pp가 오거나 문장 직후에 형용사가 오거나 문장 직후에 having pp가 오면 다 분사 구문이니까 알라고 했죠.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 형용사나 pp 안에는 being이 들어있다고 했어요. 기억하세요. 반드시 being이 생략되어 있어요. 따라서 지금 이 상황은 certain, 이 certain of 이 자리 앞에 being이 들어있어서 원래는 be certain of가 확신하다라는 숙어란 말이죠. 확신하다. 그래서 그것의 타당성을 확신하지 못한 채 그 분사구문에 또 부정까지 지금 걸려 있었어요. 해석하는 거 잘 배워서 다른 문장에서 직독직해 할 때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타당성을 정말로 확신하지 못한 채 그들이 훌륭한 세부사항을 어느 시점에 추가하게 된다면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렇죠?
그 동일한 세부사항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됐죠? 그래서 선생님이 문장 맨 앞에 ing가 오면 것은으로 해석하라고 했잖아요. 주어일 경우에. 왜냐하면 뒤에 여기 동사가 있으면 것으로 가고 뒤에 지금 저것도 얘기했던 얘기죠. ing가 있고 동사가 나오면 것으로 해석하라고 했고 ing가 있고 쉼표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때는 지금처럼 분사구문으로서 하면서 됐나요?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ing 뒤에 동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동명사 처리해서 그리고 동사 뒤에는 꼭 을를 잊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야기를 하는 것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묶어서 그 동일한 세부사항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몇 번 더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 확보해준다. 영원한 지위를 확보해주게 된다. 이야기 지표에서. 잘 됐나요? 그 다음에 다시 말해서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이야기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접속사 버리고 이야기는 은는이가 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또 은는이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항상 무조건 이 사이에 대시 있는 거니까 니은 처리하라고 했어요. 직독직해. 됐나요? 그래서 우리가 time and again, again and again하고 같아요. 반복해서. 이런 거 나오면 아, 저렇게 처리하는구나 따라하고 지나가면 돼요. 반복해서 우리가 말하는 이야기들은 동사 여기 진짜 동사 여기 나오고 있죠. 얘가 주어, 여기 동사가 됐어요. 땡땡이다. 기억력과 어떻다. 기억력에 대한 어떻다. 애는 뭐뭐과도 있고 뭐뭐에 대한도 있고 상황에 따라 좀 국어 문장으로 바꾸면 돼요. 또 주어 동사 나오면 다시 또 니은 처리하라고 했죠. 선생님이 항상. 그래서 우리가 반복해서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억력과 어떠하다. 그 사건에 대하여. 그쵸? 사건에 대하여. of를 선생님이 뭐뭐에 대한이라고 이렇게 주로 했죠. 대하여. 선생님처럼 처리하면 됩니다. 사건에 대하여. 다시 또 대시 나왔죠? 그럼 선생님이 또 니은 처리하라고 했죠. 앞에 명사 있으니까. 이야기가 들려주는 여기 relate가 이번엔 처음으로 다른 뜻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잘 몰라도 돼요. 그냥 relate to가 관련이 있다, 관계가 있다 항상 그것만 알면 되고요. 수험생들은 이번 이 2020년 9월 모의고사에는 최초로 그 들려주다, 누구누구에게 이야기하다 이런 뜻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가 들려주는 사건에 대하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억력과 어떠하다 이런 문제였어요. 그래서 1번은 identical은 동일한, 여기 유익한, alien, 이것도 단어, 지금 이 단어들이 다 수능에 무척 많이 출제되는 단어들이니까 반드시 알아야 되고요. 여러분 그 모의고사 오답 처리하고요. 모의고사에 나오는 단어들 철저하게 하는 거 좀 중요합니다. 사소한 뭐 새나 짐승이나 꽃이나 뭐 전문 용어 한두 개는 신경을 안 써도 되지만 모의고사 많은 학생들이 단어를 굉장히 광범위하게 뭔가 새로운 걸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수능에 나오는 단어가 정확히 범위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수능 위주의 단어로 모의고사하고 수능 특강 위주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주의해야 합니다. 여기 alien은 외국의, 이국적인 이 단어 다 알아야 돼. 수능에 다 이 뜻들이 나왔거든요. 또 지금 뭐 이상한 뭐 이런 뜻도 있죠. 이상한, 생경한 이런 뜻이 있는데 왜 뭐야, 외계인도 있잖아요. 외계인. 다 알고 있어야 돼. 외국의 이국적인 외계인. 그러면 이상한, 생경한 저절로 나오죠. 그 다음에 이거는 prior to도 중요하죠. 우선시하다도 있고 앞선 이런 뜻도 있죠. 이거는 중립적인 이런 뜻이잖아요. 단어 꼭 주의해서 시험에 9월 모의고사 볼 때 혹시 나오면 실수하지 말아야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국어로 다시 들어가 볼까요? 자, 핵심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이야기를 다시 여러 번 네가 되풀이했던 이야기를 다시 말하기 시작할 때 지금 핵심어가 되풀이하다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다시 이야기를 말하다 나오고 있죠. 기억으로부터 되찾는 것, 그쵸? 되찾다, 기억력으로 되찾다 이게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이야기가 꾸며질 수 있다, 그쵸? 아름답게 꾸며질 수 있다. 그리고 꾸며진다, 그쵸? 각색, 윤색, 그쵸? 윤색은 표준화된다. 그 다음에 노인이 변화는 거의 없다. 그쵸? 이야기는 거의 바뀌지 않는다. 중요한 얘기 아닌 것 같죠? 그 다음에 그들은 지표를 기억해내서 재구성한다. 뭐, 몰라서 밑줄 쳤어도 어쩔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타당성을 확신하지 못한 채 훌륭한 세부사항을 뭐 추가한다. 근데 여기도 뭐 같은 얘기잖아요. 넘어가도 되죠. 이야기를 같은 세부사항을 가지고 말하는 것은 지금 같은 세부사항 형용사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죠? 동사와 형용사에 좀 집중해야 되고 반복되는 단어들 흐름을 보면서 선생님이 계속 밑줄 치라고 꼭 발췌를 해보라고 선생님처럼 흉내내서 틀려도 좋으니까 계속 내용을 발췌를 한번 해보라고 했습니다. 천천히 하면 안 되고 여러분, 아 참 주의사항을 좀 한 가지 줄게요. 선생님 모든 지문을 다 이렇게 밑줄 쳐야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이 없는데 이 전체 지문을 이렇게 하면 큰일 나는 거고요. 빈칸하고 순서 배치하고 문장 삽입하는 최고난도 문제 몇 문제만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노하우입니다. 그 다음에 주의해야겠습니다. 전체 다 이렇게 밑줄 치면 큰일 납니다. 시험 시간 부족해서. 그 다음에 또 이야기는 반복해서 지금 이렇죠? 그래서 이 전체 내용을 지금 정리해보면, 그러니까 흐름을 전체 무시하지 말고 여러분 계속 선생님 시간마다 지금 부탁하는 건데요. 한 단어에 꽂혀가지고 그대로 같은 말로 가지 말아라. 두 번째 주의사항. 한 문장에 꽂혀서 그대로 가지 말아라. 세 번째, 어떤 예시가 너무 마음에 자기만 와닿아가지고 그 예시 어느 부분, 특정 부분에 있는 예시 두세 줄에 꽂혀서 답으로 그대로 흘러가지 말아라. 전체 이게 수능 시험이라는 게 전체 내용 파악하고 국어 실력을 파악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전체 흐름을 읽어내는 것이 중요한 실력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되풀이할, 다시 말할 때 또 되찾아올 때 그 다음에 뭐 그것이 표준화가 되고 변형은 거의 없다고 변하지 않는다고 그랬고, 그쵸? 그 다음에 같은 세부사항, 같은 내용을 가지고 한다. 그 다음에 반복해서 한다. 그러면 반복한다, 같은 내용을 한다, 되풀이한다 이런 단어를 찾는 겁니다. 31번 문제는 그렇게 찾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유익하냐, 또 이국적이냐, 앞서냐, 중립적이냐 지금 이런 내용 아예 없었던 얘기잖아요. 유익하다는 얘기 전혀 논리하고 안 맞죠? 그 다음에 여기 에일리언도 이국적이라는 얘기 지금 한마디도 없습니다. 앞서 있다, 이전의, 뭐 기억한다 아마 이것 때문에 학생들이 혹시 4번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전의, 앞선, 근데 우선시한다 이런 뜻 없습니다. 앞선, 뭔가 앞서간다, 이전의 이런 얘기가 아니라 반복하고 차이가 없고 같은 내용을 다루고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답은 중립적인 아예 아닌 거고요. 그쵸? 볼까요? 이건 아예 아니었을 테고 혹시 얘가 좀 학생들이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시된다. 근데 앞서고 중시한다. 이전의 것이다. 지금 그 얘기가 아니라 같은 내용을 반복한다. 되돌린다. 이런 얘기였고 그것이 표준화가 되고 결과로 정해지게 된다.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동일하다. 그렇죠? 줄거리 볼까요? 그 우리가 반복해서 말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그 이야기가 들려주는 사건에 대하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억력과 동일한 것이다. 얘기가 잘 됐나요? 전체 줄거리하고 맥락이 같습니까? 네, 이렇게. 그래서 답은 identical 1번이 되었습니다. 지금 시험이 얼마 9월 모의고사가 얼마 안 남았는데 유형이 자기가 약한 유형 위주로 하고요. 단어는 수능 특강에 있는 단어들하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한 회 풀었을 때 몇 회라도 좋으니까 성실하게 풀고 거기에 단어들, 지금 여기 단어들이 몇 회만 성실하게 해도 그 단어들이 도움이 크게 많이 됩니다. 단어장 엄청나게 시중엔 두꺼운 거 뭐 굉장히 수천 개를 사가지고 하려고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차라리 수능 특강하고 이 모의고사 문제집에 있는 단어를 하는 것이 범위를 좁혀서 적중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이니까 여러분 참고해서 그렇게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안녕.